네, 저는 대구시 북구 축구협회 직전 회장을 역임하고 현재 부키슛돌이FC 단장을 맡고 있는 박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축구협회장 취임하면서 공약사업으로 2020년도부터 진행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사업 때문에 1년을 늦춰서 2021년도부터 현재 2025년 현재 진행 중이고, 1회 대회 때는 30명으로 시작해서 현재 60명까지 초등학교 3, 4, 5, 6학년 이렇게 무료 축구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선정 기준은 저희 우리 북구에 소외되는 어린이라든지 지역아동센터, 저소득층 이렇게 해서 먼저 편성을 하고, 모집 미달일 때는 이제 북구의 일반 관내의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고, 이게 나이가 들어서 어느 정도 성장이 됐는 단계에서는 어떤 거든 습득하기가 굉장히 힘들지만은 우리 어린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축구라든지 기타 스포츠 종목, 그리고 공부도 마찬가지로 기초가 튼튼해야 공부를 잘하듯이 저희들도 이 축구를 어렸을 때부터 기초를 습득을 하고 나면 앞으로 축구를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어려웠던 거는 재정 문제입니다. 그래, 재정 문제인데 지금은 올해부터 우리 부키슛돌이 지원단이 생겨서 올해부터는 그 지원단이 지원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마 든든한 후원자가 돼서 운영하는 데 별 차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창단하면서도 참 어렵게 정말 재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힘들었지만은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오셨을 때 자기들 그 돈을 아까워하지 않고 항상 애들한테 간식을 지원해 주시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추억이 많고, 수료식 할 때 정말 애들이 아쉬워하고 또 오고 싶어하고 그러면서 실제로 울고 나가고 큰절을 하고 나가는 그런 어린이들을 보면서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부키슛돌이는 일회성에 그치지 않는 보여주기식 수업이 아니고, 제가 지금 5년째 지금 현재 하고 있지만은 이 축구대회도 1회차에는 6개 팀으로 시작해서 지금 현재 전년도 25개 팀으로 대회를 했고, 올해는 48개 팀의 전국대회를 우리 대구시 북구에서 유치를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고 현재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팀들 모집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 앞으로 이 사업이 제가 평생은 못하겠지만 제가 힘 닿는 데까지 하고 어떤 분이라도 이 부키슛돌이를 우리 북구에 영원히 남을 수 있는 그런 팀으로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키슛돌이 화이팅!